안녕하세요. 차에 미친 여자 카리포트 차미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이오닉 5를 시승 중에 있습니다. 오빠 뭐예요? <laughs> 오빠 시작했는데 왜 나 혼자 이렇게.
<laughs> 근데 너무 편해.
진짜 무슨 거실 같았어 방금.
호텔 로비에 안락한 의자에 앉아있는 듯한 안마 시트 있잖아요. 왜 시트가 뒤로 쫙 제껴지면서 종아리 받침까지 올라오니까 너무 편해.
솔직히 지금 잠깐 사이에 잔 것 같은데 오빠?
아, 진짜 잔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너무 편하다 진짜. 이거 차 어떻게 이렇게 편할 수가 있지? 이 기어 박스가 없잖아요.
킬로미터 청담대교 북단에서 구리, 잠실대교
예, 여기 너무 없어. 텅텅 비어있어요.
네, E-GMP 플랫폼이 적용돼서 바닥이 플랫하게 그냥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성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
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활용성으로.
너무 조용하고 이렇게 무중력 시트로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그냥 나도 모르게 잘 것 같아요.
네.
운전하는 것도 편하지만 조수석이 진짜 그럴 것 같네.
옆자리, 뒷자리 다 편해요. 그 차에 또 진동이 없잖아. 그 전에 후륜구동차를 많이 시승을 했는데 이 차는 HTRAC, 전륜의 모터 하나, 후륜의 모터 하나 해서 듀얼 모터 사륜구동 차량입니다.
네. 특별해.
제가 계약한 차가 또 사륜구동. 이 차가 똑같은 차예요. 색깔만 깐 블랙으로 해서.
실내도 앞서 많이 소개했듯이 친환경 소재가 많이 보이고요.
네. 이 소재 자체가 전부 다 재활용을 해서 친환경 소재로 다 만들었다 그래요. 조용하니까 너무 편해.
운전하는 느낌 안 들어요. 그리고 앞만 보면 돼요. 크루즈 컨트롤 눌러놓고 앞만 보면 내비도 볼 필요도 없고 요 안에서 모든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따만 하거든요.
그렇죠. 네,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21인치인가 꽤 커요. 시야성이 되게 좋지 않아요? 넓이가.
좋아, 좋아.
사이드 미러 모니터가 적용된 풀옵션 차량인데 지금 어때요? 처음에 운전할 때는 약간 어색했는데 한 30분 정도 운전을 하니까 저는 바로 적응이 되더라고요.
지금 괜찮아요. 네네네.
안 보이는 사각지대가 다 보이잖아요. 안전성도 그만큼 좋고, 네, 모니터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.
희주 씨는 이 차를 처음 탔잖아요.
응. 네, 처음 탔죠?
네, 느낌 한번.
운전하는 느낌이 안 나서 편해요.
네.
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한 느낌만 받고 있어요. 너무 여유 있고 침착하고 자동차가 너무 똑똑하니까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지금 전기차를 충전하기 위해서 EV스테이션 강동 전기차 충전소로 가고 있는데 진짜 제원에 표시된 것처럼 초급속 충전을 할 때 몇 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지도 한번 체크해보고 그냥
지난번에 시승을 할 때 배터리가 한 10% 이하로 떨어졌었는데 충전을 했더니 딱 18분 만에 80%까지 차더라고요.
네, 10분 18분에 80%.
네, 18분 만에.
오, 차량 주행거리 어떻게 되죠?
네, 주행거리요. Long range AWD Prestige 모델이라서 1회 충전 주행거리가 도심이 406km, 고속도로 326, 복합 370인데 전기차나 이런 뭐 수소차나 타고 있지만 워낙 조용을 해서 안 밟게 되더라고요.
응.
잠시 후 안내지나
또 회생제동 장치를 효율적으로 잘 이용하면 충분히
아.
5차로로 주행하세요.
450km 이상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만간 이 차를 갖고 후륜구동차와 HTRAC 차와 동시에
4개 차로를 이용하고 직진입니다. 5차로로
응?
강원도까지 한번 주행거리가 어떻게
맞아.
왼쪽 방향입니다.
나오는지 전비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밤에 같이 갈 생각 있어요?
연비 테스트를 한번. 오? 한번, 네, 같이 한번 가보시죠.
이 차의 출력 킬로와트로 하면 225kW예요.
소개해주세요. 네.
예, 마력으로 환산하면 305마력입니다.
225kW. 와, 와, 진짜 얘가 이렇게, 네.
꽤, 꽤 세죠? 드라이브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에코, 노멀, 스포츠 모드 있는데 스포츠 모드를 하게 되면 나갈 때 그냥 아무 소리 없이 보이죠?
얘 무서운 애였구나.
싱!
소리 없이.
예, 아무 소리 없이 튕겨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발진감을 보여줄 거예요.
와, 무섭다.
예. 뻥 튀어나오는 느낌. 아, 재밌을 겁니다. 연말이나 내년 초에 출시될 아이오닉 5N이 나와요.
네. 네.
N.
아, 좀 더 고사양. 그럼?
EV6 GT와 같은 powertrain이라고 그래야 되나? 똑같은 힘을 가진 차가 나올 거예요.
같은 아이오닉 5 N이 다음이에요.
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. 아, 진짜 기대가 돼요. 아마 제로백이 한 3초대.
와. 현대자동차 이렇게 잘 만들어.
아이오닉 5의 장점이라 그러면 V2L.
V2L.
전기를 또 빼서 쓸 수 있고 뭐 냉장고라든가 뭐 다 쓸 수 있는 그 정도 전기 출력을 발휘하는 그런 V2L 방식을 쓰고 있는데, 실내도 아늑하지만 밥을 지어 먹는다든가 차 안에서 데스크탑 충분히 가능한 옵션을 가진 차량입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데스크탑 써도 돼요.
화면은 두 개의 12.3인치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블랙으로 해놨는데 이것도 화이트로 바꿀 수가 있어요. 바꿔볼게요. 다 사람이 다 다른 것 같아요, 확실히.
오, 깔끔해.
네, 화이트는 이런 식으로.
되게 흰색 벽지 거실 같은 그런 느낌이네.
네, 그리고 일반 눈부신 화이트가 아니라 야간에도 책 밝기 있잖아요.
네.
패드에 보면 종이 밝기 정도의 화이트라서 그냥 흰색이다 느낌밖에 없어요. 여기 봐봐요. 종이 비춰도 종이가 더 밝아.
진짜네? 종이가 더 밝네.
종이가 더 밝아요. 사이드미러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은데 저는 타보니까 사이드미러 이게 적응을 하게 되면 눈이 익으면 어떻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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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주행 중에는 불편함이 없어요. 10km 미만의 서행 중일 때 좀 헷갈려요.
칭찬할 부분?
네.
편하다는 거. 그리고 사륜구동이라서 평상시에 사륜구동 쓸 일이 뭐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단 한 번만이라도 사륜구동이 적용됨으로 인해서 그런 상황을 회피했을 경우에 그건 성공했다고 봐요.
단 한 번이라도.
단 한 번의 사고를 피했다 그러면 사륜으로 인해서 사륜구동 넣은 게 효과를 본 거예요.
그렇죠.
사륜구동 굳이 쓸 필요 없다 그러는데 빗길이나 고바위 나도 모르게 사륜이 자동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안전성을 그만큼 확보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제 생각에는 꼭 넣어야 되지 않나. 우리나라는 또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이기 때문에 전천후를 위한 사륜구동은 필요하지 않나.
네.
E-GMP 플랫폼이 후륜 구동 기반이에요.
네.
EV6도 그러고 앞으로 나올 전기차들이 다들 후륜 구동 기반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, 사륜이 맞다 생각을 해봅니다.
오. 오.
주행감이 우리가 앉아있는 바닥에 쫙 깔려 있어요.
넓게 이렇게 깔려 있어요. 네.
무거운 무게가 타이어 중간보다 약간 낮은 위치에 배터리가 깔려 있어요. 고속으로 좀 달리면서도 뭔가 좀 꾹 누르고 가는 느낌 아니에요? 안정감 있게 달려가는 느낌. 그리고 오디오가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들어보니까 중급 이상입니다.
좋아, 좋아.
고음뿐만이 아니라 베이스는 약간 좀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. 점을 약간 보강하면 진짜 완벽한 것 같고, 조율이 일단 잘 된 것 같아요.
약 앞 시속 50km.
음력 표현을 잘했다라는 생각을 해봐요.
잘했다.
네.
사람을 너무 편안하게 만들어줬어요.
또 운전이 너무 편해. 차도 되게 넓어요.
맞아.
높이도 꽤 높아요. 넓이가 1890mm네요.
대시보드 밑에가 뻥 뚫려 있어서 더 넓어 보여요.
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. 이 차가 지금 얼마인지 중요하잖아요. 네.
풀옵션 기준으로 하면
사륜구동 H트랙이 300만 원이에요. 옵션이. 기본 차값에서 정부 보조 결정이 돼요. 옵션을 뭘 넣느냐, 얼마큼 넣느냐에 따라서는 결정이 안 돼요. 기본 차값이 5,999만 원만 되면 정부 보조금을 100% 받을 수가 있어요.
보조금을 지금 1,200만 원을 빼면
제주도가 제일 많이 받긴 하지만 경기도 같은 경우는 1230, 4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옵션만 다 빼고 그냥 기본 사양만 넣는다. 4천 초중반, 초반 정도까지도 가능하대요.
중반 가능하죠.
이 차의 선택 사양은 거의 다 넣었어요. Comfort Plus, parking assist, 디지털 사이드 미러, vision roof, built-in cam, 실내 V2L. 이 옵션을 다 넣은 풀옵션 차량입니다.
엄청나다.
디자인 자체가 일단은 약간 좀 미래적인 느낌이 있잖아요.
응. 네.
포니2의 클래식한 면에서 파생된 디자인이지만 그 디자인에서 어떻게 이런 <laughs> 미래적인 디자인을 만들어내는지 참 대단해.
응.
빨리 이 차에 완전 자율주행 기능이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근데 완전 자율주행이 되려면 모든 차가 다 완전 자율주행에 접목이 돼야 가능한 거 아닐까요?
네.
자동차 간의 신호를 사인을 받고 그랬을 가능한
그렇죠. 그렇게 되면 막히는 곳도 없고 모든 차가 다 완전 자율주행이 되면 사고 날 일이 거의 없어요. 임의적으로 개입하지 않는 이상.
차한테 맡기면 사고가 안 나는데 내가 운전하겠다 했을 때 사고가 나는 그런 경우일 거잖아.
네. 네, 미래에 앞으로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미래에는 완전 자율주행이 활성화되겠죠.
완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꼭 그런 날이 금방.
네.
아, 근데 금방 할 것 같아.
네, 곧 될 것 같아요.
나 지금 무서워요.
네.
현대자동차 정말 무서워.
네.
너무 빨라.
900m 남았네. 목적지가 거의 다 왔습니다.
네, 목적 지금 19% 남아있습니다.
지금 현재 충전이 19%. 주행 가능 거리가 지금 65km 좀 남았습니다. 딱 적당하네. 완전 방전되기 직전에 딱 들어가면 좋긴 한데. 목적지에 도착을 했네요.
네.
목적지 주변에 충전소가
이렇게 생겼구나.
네.
있습니다.
와, 멋지다. 현대 EV 스테이션. 안녕하세요. 열어주세요.